우리 곧 사라져요. 이혜숙 글 그림 송예준 읽음. 캄캄한 우주에 푸른 별 지구가 있어요. 지구가 푸르게 보이는 건 바다 때문이에요. 바다는 지구 표면의 70%나 차지하고 있거든요. 어? 저기 누군가 있네요. 민팔물고기가 길을 잃었나 봐요. 여긴 어디지? 우리 가족은 모두 어디로 간 걸까? 민팔물고기는 가시해마에게 물었어요. 안녕, 안녕? 혹시 나랑 비슷하게 생긴 물고기 못 봤니? 난 가족들과 헤어져 길을 잃었어. 가시해마는 눈을 동그랗게 떴어요. 어떡하지? 나도 친구들을 찾고 있어. 그때 저 멀리서 푸른 바다 거북이 다가왔어요. 안녕? 너희들 여기서 뭐하니? 우리는 가족과 친구들을 찾고 있어. 민팔물고기와 가시해마가 말했어요. 아, 그렇구나. 언제부턴가 내 친척들도 모두 사라졌어. 이게 무슨 일일까? 셋이 하는 이야기를 들으며 바다 동물들이 하나둘 모여들었어요. 그리고 바다가 얼마나 달라졌는지, 가족과 친구들이 사라져 얼마나 쓸쓸하고 속상한지 한마디씩 거들었어요. 그때였어요. 알 수 없는 무언가가 바다를 뒤덮었어요. 바다 동물들은 깜짝 놀랐어요. 바다 동물들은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. 그저 눈만 깜빡거릴 뿐이었지요. 바로 그때 엄마, 이것 좀 보세요. 바다 동물들이 멸종위기에 놓여 있대요. 그러게, 참 안타까운 일이구나.
민팔물고기는 결국 가족을 찾지 못했어요. 이미 멸종되었거든요. 200년 전엔 민팔물고기를 쉽게 만날 수 있었지만 이제는 만날 수 없어요. 지금 이 순간에도 엄청난 양의 플라스틱이 바다를 떠돌고 있어요. 언젠가 푸른 바닷속에 바다 동물보다 플라스틱이 더 많아지는 날이 오지 않을까요? 아마도 가장 약한 동물들부터 사라지겠죠. 그리고 그 다음은 엄마, 이것 좀 보세요. 지구 동물들이 멸종위기에 놓여 있대요. 그러게, 참 안타까운 일이구나. 끝.